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하는 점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요. 어, 갑자기 좀 비가 쏟아지고 있네요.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입니다. 이렇게 도로가 쪽으로 좀 나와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아파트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고요. 저 앞쪽에 근린생활시설들 모습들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으로는 사거리 방면이고요. 어, 이렇게 한번 외부 쪽으로 나와봤는데 어, 저 앞쪽, 앞쪽에, 앞쪽에 있는 저쪽 앞쪽으로 어, 도보로 어, 오 분만, 삼, 사 분 정도만 걸어가시게 되면 마전역 방면입니다. 인천 이 호선 마전역 도보로 삼, 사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이쪽 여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롯데마트 검단점까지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세권 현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왼쪽 길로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이렇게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저쪽까지 해서 어, 대로변에 좀 인접해 있는 현장이고요. 일단 외부 쪽을 좀 보여드리려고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내부 쪽 모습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왼쪽으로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입구 쪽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조용한 주택단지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저쪽 길로 가시게 되면 어린이공원도 굉장히 가까워요. 어린이공원 도보로 삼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전체 주택가 쪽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네, 저쪽부터 해서 총 네 개 동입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은 바로 이 앞쪽에 있는 동인데요. 이 동입니다. 네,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준신축급의 어, 오늘 나와본 현장은 굉장히 넓은 현장이에요. 실평수 이십팔 평의 굉장히 넓은 현장이에요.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로티 자립 주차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입니다. 어, 이쪽 현재 제가 외부 쪽 저쪽으로 왔는데 이쪽도 아마 이 철문을 통하면 아마 이쪽으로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나와본 현장 실평수 이십팔 평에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집 깔끔합니다. 포베이 구조고요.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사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층수 굉장히 좋고요. 네, 엘리베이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올라오시면 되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현장이고요. 전용은 이십이 평, 실평수는 이십팔 평에 굉장히 넓게 나온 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이쪽으로 주방 모습과 이쪽으로 화장실 모습 보이고 있고, 저기서부터 방 두 개와 거실, 그리고 이쪽에 안방까지 해서 총 포베이 구조입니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요. 포베이 구조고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면 전실 굉장히 넓어요. 넓은 전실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으로 여기 지금 집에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 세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저희 집에서 문을 열고 벽 쪽을 보고 있습니다. 집안이 보이지 않고요. 왼쪽으로 해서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거실과 이쪽으로 안방, 공용욕실, 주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방 두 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방이고요. 베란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도 굉장히 널찍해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위 열한 자, 삼 미터 삼십 정도 되고요. 이쪽이 열 자 좀 넘습니다. 삼 미터 좀 넘고요. 네, 앞쪽으로는 베란다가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어, 보일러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일러, 이쪽에 수전 빠져 있고요. 이쪽 보시면, 어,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세탁기, 어, 건조기 충분히 올라갑니다. 양쪽으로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앞쪽에 도로가 쪽 모습 보이고 있고요. 막힘없이 뻥 뚫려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비가 좀 떨어지고 있어요. 네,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여덟 자, 이 미터 한 사십 정도 되고요. 이쪽이 열한 자, 삼 미터 삼십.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 직사각형 형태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같은 방향 보고 있고요. 밑에 쪽에는 대로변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이렇게 입구 쪽 지나서 바로 앞쪽으로 거실이고요. 이렇게 오른쪽에 공용욕실, 공용욕실 모습입니다. 네, 공용욕실 굉장히 널찍하고요. 네, 안쪽에 샤워기도 새 걸로 교체를 해두셨어요. 네, 바닥 상태도 양호하고요. 어, 청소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주 청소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앞쪽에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부부욕실 설치되어 있고요. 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이 열두 자, 삼 미터, 삼 미터 오십 정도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두 자. 널찍한 안방 모습이고요. 여기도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네, 이렇게 보시면 세면기와 양변기, 장식장도 깔끔한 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부부욕실 모습이고요.
이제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도 굉장히 널찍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티션처럼 어, 방과 주방을 이렇게 나눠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어, 간접 조명이 깔끔하게 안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기역자 형태예요. 기역자 형태고요. 이 위쪽에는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식탁을 사용하시거나 어, 김치냉장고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 구 가스레인지와 이쪽 안쪽으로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창도 널찍하고요. 앞쪽으로 식간사이 넉넉하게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넓은 주방 모습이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드넓은 거실 한번 가볼게요. 거실 이쪽으로 아트 월 쪽이고요. 아트 월 열자 넘어요. 삼 미터 넘고요. 그리고 이쪽 소파를 두실 수 있는 공간, 현재 어, 월 패드 쪽까지 계산을 하면 거의, 거의 열두 자입니다. 삼 미터 오십 정도 돼 보이고요. 여기 폭도 굉장히 넓어요. 넓은 폭의 거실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어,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네요. 이쪽으로 뻥 뚫려 있고요. 마전역 방면, 저쪽 왼쪽에는 롯데마트 방면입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마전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마전역까지 도보로 삼, 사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롯데마트 검단점 도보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마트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어린이 공원도 위치되어 있어요. 어린이 공원, 그 밖에 마전역 인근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전역 쪽으로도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고 병원도 있고요. 그 밖에 은행, 관공서, 어, 어, 자그, 자그마한 가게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완정역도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고요. 완정역도 도보로 한, 도보로 한, 어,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천 이 호선 완정역도 도보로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정역세권 쪽도, 어, 주거상업 인프라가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크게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정역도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는 거리에 인프라 입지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실평수가 이십팔 평에 넓게 빠진 집이다 보니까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어, 서울, 경기, 인천 쪽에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은 입지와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 사람들의 수요에 따른 어, 정확한 시세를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 집이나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시세 체크를 하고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어, 집은 살, 살 때도 중요하지만 차후에 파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차후에 팔 때 어, 손해보지 않는, 그러니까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반드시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